한정된 자원인 국토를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골고루 사용하고 보전할지 이런 큰 그림을 그리는 곳이 바로 국토연구원입니다. 최근엔 특히 균형 개발과 정주 여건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삼척 출신 심교언 원장을 만나 균형 발전과 강원도의 성장 방안에 대한 생각을 들어봤습니다. 김도환 기자입니다.
국토연구원은 우리나라 국책연구기관 가운데 중요성은 물론이고 규모 면에서도 최고 수준입니다. 수도권 과밀화와 지역 소멸이라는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미래를 설계하고 있는데 그 중심에 심교언 원장이 있습니다. 삼척에서 나고 자라 포항에서 크고 서울에서 학교 다니고 또 교수로 있다 이제 세종시에서 일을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균형 발전에 대한 신념이 생겼습니다.
이 네 군데를 다 경험해 보니까 좀 이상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너무 성장에 매몰한 게 아니냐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성장 외에 성장에서 소외된 분들도 상당히 많고, 그럼 앞으로 이 정책을 어떻게 가야 될 것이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뭐 효율과 형평 이것들을 같이 들고 와야 되고, 특히 지방의 어려움을 해소시켜 줘야 된다.
다만 심 원장은 무턱대고 수도권 누르고 지역은 개발하는 게 능사는 아니라고 말합니다. 수도권은 심각한 주택난을 풀어주고 지역은 좋은 정주 여건을 만들어서 같이 커갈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소신이 확고합니다. 소멸 이야기까지 나오는 지역 위기의 해법은 교육에서 찾고 있습니다.
그럼 지역에서 좋은 일자리가 그냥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쪽 교육 환경이 좋아야지, 특히 이제 대학 교육 같은 것들이 내실화되고 훌륭한 인재가 나오고, 그게 또 좋은 일자리가 받쳐주고, 이런 분들이 그 지역에 정착을 하고, 이렇게 해서
고향 생각이 각별한 심 원장은 춘천 지 파이브 프로젝트나 폐광지 개발 등 여러 강원도 정책 개발에 참여했습니다. 전문가로서 성장 잠재력이 분명히 보이기 때문에 낙후된 현실이 더 안타깝습니다.
이 낙후 지역들은 도대체 어떻게 끌어모아 가지고 정상적 수준으로 올릴 것이냐. 그 다음에 이제 성장 가능 지역이 강원도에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 성장 가능 지역들은 어떻게 민간 기업을 더 유치하고 더 빨리 올라, 올릴 것이냐. 그 두 가지 과제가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언제라도 강원도 발전을 위해 기여하고 싶다는 심교언 원장은 특별자치도가 된 강원도가 우선 제주 사례를 잘 분석해 적용하면 인구 감소에서 증가로 역전할 기회가 올 것이라고 조언했습니다. G1 News 김도환입니다.